이 나라의 민주주의를 제대로 세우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아니, 민주주의 제대로 세우는 거하고 김동연 되는 거하고 무슨 관계 있느냐? 이렇습니다. 민주주의가 되려면 균형이 맞아야 되고 견제를 해야 됩니다. 영어로는 checks and balance. 국가 권력, 큰 권력은 국민의힘과 윤석열 잡았어요. 그래서 지방 권력은 민주당이 잡아서 균형이 맞아야 돼요. 그렇죠? 균형이 맞아요. 그런데 지방 권력 전라도만 빼놓고는 전부 국민의힘 가져가게 됐어요. 지금 여론조사 보면 그래요. 유일하게 남은 게 하나가 경기도야, 경기도. 그래서 경기도까지 놓치면 균형이 완전히 깨져갖고 망하는데 여러분 그대로 망하게 돼야 되겠어요? 우리나라의 민주주의를 살리려면 경기도서부터 여기서 김동연 후보 도지사 만들고 한대희 시장 만들고 김미숙 도의원 만들어서 그렇게 해서 균형을 맞춰가야 된다는데 내 말 맞아요, 안 맞아요? 두 번째 이유, 일, 다들 얘기하는데 일 잘해요. 근데 어떻게 잘하냐? 경력 있어. 우리나라 경제부총리 지냈어. 아주대학교 총장 지냈어. 아까 그 총리장 지냈어. 예산실장 지냈어. 그다음에 원회 매니저 지냈어. 다 우수하게 했거든. 그래서 이제 경기도지사 도리어 급이 좀 낮아, 지금 만든 것보다는. 그래서 경기도지사 시키면 완전히 잘할 것 같아. 완전히 잘해서 한 번밖에 못해. 왜? 이제 경기도지사 시키면 국민들이 일 잘한다고 해서 뽑아가서 다음에 대통령 만들 것 같아. 그래서 한 번밖에 못할 것 같은데. 홍보담생 얘기고. 일 잘하는 김동연, 저기 또 저 김미숙 의원도 있지만 이렇게 일 잘하는 사람을 시키는 것이 당연하죠? 네. 그런데 일 잘하는데 포부도 세 가지가 있어. 세 가지가 뭐냐? 첫째는 출근 시간 한 시간 저 땡기겠대. 두 시간은 한 시간, 한 시간 반은 삼십 분. 어떻게 땡겨? 지티엑스 만들어. 케이티엑스와 에스알티를 경기도 북부지방까지 해. 야, 야심 도, 저, 버스 만들겠어. 그 다음에 전기 버스 만들어갖고 그렇게 한다는 거야. 두 번째, 집값 걱정 없게 만들래. 어떻게? 임대주택 많이 돼갖고 오십 퍼센트 하고 아까 얘기했지만 일 기 신도시, 사 기 신도시, 삼 기 신도시 만들어갖고 집값 막 떨어뜨리는 거야. 세 번째 뭐 하겠느냐? 당선되자마자, 당선되자마자 이 요새 그 뭐야 코로나 그리고 경제가 미-, 전부 떨어졌는데 코로나 경제를 경기도서부터 올리기 위해서 태스크포스를 만들어갖고 경제를 싹 올리려고 그러는데 이 사람은 해낼 수 있단 말이야. 경제부총리를 했으니까. 알았죠? 자, 마지막으로 이유, 마지막으로 이유. 마지막 이유는 이 사람이 서민을 위해서 노력하는 거야. 서민들이라는 것은 소위 소외된 계층이야. 노동자, 농민, 도시서민, 장애인, 여성, 노인, 어린애, 거기다가 맞벌이 부부, 부모 한쪽에 있는 부부, 그 다음에 여기 접경지대 사는 사람, 그리고 다문화 가족까지 전부 살리겠다는 말씀입니다. 그 사람들이 축에 빠지거든. 이 축에 빠지는 사람들을 올려서 양극화를 극복해서 함께 더불어 잘 살 수 있는 사회, 공정사회, 공공성 사회. 이 사람 책에는 뭐라고 썼냐면 기회복지국가, 기회복지도를 만들겠다 그러는데 이게 해낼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못 사는 사람들, 우리들 같은 서민들 사람들이 김동연이가 되면 기분 좋게 잘 살 수 있게 되는데 그렇게 되는 경기도를 만드는 거 괜찮죠? 예. 할 말 다 했어. 이상입니다.
네, 정대철 상임고문님이 아주 자세히 김동연 후보를 풀어주셨습니다.
갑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